안녕하십니까, 지천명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서른여덟 세 남자분의 사주를 풀어보겠습니다. 이분은 천구백팔십사 년 팔월 십오일생이고요. 이분은 이제 궁금하신 부분이 이제 앞으로의 직업에 대한 전망과 무엇을 하면 좋을지에 대한 문의입니다. 이분은 지금 이제 모 회사에 그 해외 회사인가 봐요. 그 국내에 이제 지사장을 맡고 계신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앞으로 이제 어떻게 됐으면 좋을까, 좀 더 내가 어떤 분야의 일을 하면 좋을까라는 부분이 궁금해 하시는데, 안타깝게도 지금 뭐 코로나 상황 때문에 많은 분들이 힘들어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아마 똑같은 고민을 하고 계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서 참조하시라는 차원에서 사주를 한번 풀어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은 내가 타고난 사주가 어떤 사람인지를 보는 것도 중요하지만, 중요하지만 내가 지금 어디에 가 있는지가 제일 중요하다고 봅니다. 그래서 이분의 운의 흐름을 딱 봤을 때 지금 이분은 어디 있냐면은 나이를 보면 여기 한겨울에 있어요. 자, 우리가 보통 이 겨울이라고 하는 거는 뭐냐면, 겨울은 이렇게 보시면 되죠. 이제 겨울에 사람들이 잘 움직입니까? 안 움직입니까? 잘 안 움직이고 어딘가 실내에 있거나 좀 그렇게 돼 있겠죠. 그래서 움직임이 좀 둔하고, 그 다음에 약간 뭐라 그럴까요? 그 실내, 그 다음에 보이지 않는 곳, 이런 거를 나타납니다. 그래서 지금 이분이 사주상에서 이렇게 된다는 건 뭐냐면, 이분이 하시는 일 자체가 밖에서 뭔가를 활발하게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제 약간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을 관련된 일을 하는 경우인데, 이 풀이상으로 또 보통 보면은 해외라는 얘기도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한국에서 보이지 않는 곳이면 다른 나라라고 보니까 해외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이 이제 어렸을 때부터 자기가 꿈꿔왔던 여러 가지 일들을 하시는 단계에서 운의 흐름상으로는 지금 이렇게 갈 수밖에 없게 되었나 봐요. 그래서 겨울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은 이분한테는 지금 하고 있는 일이 어떻게 보면 본인이 하는 영향성에서 연관이 있어서 잘 맞기 때문에 같다고 볼 수는 있는데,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회사에서 내가 오래 다니고 말고 회사가 만약에 사업을 계속할지 안 할지에 대한 거는 내 사주랑은 사실 관계, 상관은 없어요. 왜냐하면은 회사의 힘이 분명히 나의 의지보다 더 강하기 때문에. 그런데 이제 나, 내가 할 수 있는 거는 그러한 파도에서 내가 어떻게 파도를 요 파도에서 저 파도로 잘 건너타고 아니면 지금 파도를 내가 버텨야 되는지에 대한 그런 거에 대한 조언은 제가 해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지금 만약에 코로나 상황에 하고 있는 일에 대한 비즈니스가 앞으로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는 사실상 저도 시장 상황을 정확히 모르기 때문에 말씀드리기는 어려워요. 다만 지금 이분 같은 경우는 겨울에 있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행동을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하고 있는 일을 좀 더 실내에서 잘 하시면서 여러 가지 자기 갖고 있는 능력을 잘 발휘하시면 좋을 것 같은데, 자, 그럼 하나하나씩 볼게요. 겨울에는 우리가 보통 쓸 수 있는 글자가 뭐냐면은 우리가 임수, 기토, 그 다음에 정화라고 합니다. 임수는 이제 식신이라고 하는 내가 좋아하는 분야를 전문적으로 할 수 있는 걸 말하는 거고요. 그 다음에 기토 같은 경우는 이 사람한테 뭐가 있냐면 편인이라고 해서 뭔가를 이제 인정을 받지만 좀 특별하고 전혀 없는 새로운 것들에 대한 인정을 받는 것이고, 그 다음에 정화는 편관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타이밍에서는 약간 조직 생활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불안한 타이밍이라 편관이 왔을 것 같고, 편인도 마찬가지예요. 편인도 일반적인 분야가 아닌 좀 특수한 분야에 사람들이 잘 모르는 그런 분야에 관련된 일을 하고 계실지도 몰라요. 그러나 내가 할 수 있는 내 분야에 맞는 꿋꿋한 전문 분야를 하고 있으니까 요걸 잘 조합을 한다 그러면 요것을 좀 긍정적으로 생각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식신은 지금 하고 있는 분야를 좀 더 열심히 잘 파면은 꼭 굳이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이 회사가 아니더라도 연결된 다른 일이나 딴 외국계 회사 혹은 아예 그 회사의 본사 같은 데로 갈 수 있는 그런 부분을 키울 수 있는 나의 역량을 말할 수 있는 거고요. 편인도 마찬가지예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내가 하고 싶은 분야에 대한 것들에 대한 거를 전혀 새로운 방안으로 생각을 해서 그걸 준비한다 그러면은 상대적으로 좋은 타이밍이 올 수가 있을 것 같고, 관도 마찬가지고 이런 타이밍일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그 다음이 바로 봄인데, 봄은 이 사람한테 뭐가 있냐면은 우리가 갑목하고 신금인데, 자, 이 사람한테 갑목은 뭐냐면 정재라고 해서 내 노력의 결과가 안정적으로 나오는 타이밍인 거고요. 그 다음에 신금은 바로 뭐냐면 나예요, 나. 그래서 이제는 나를 해하는 사람보다는, 나를 이제 억압하는 사람보다는 나 스스로가 싸워야 되는 그런 건데, 실-, 어떻게, 어디서 싸운다? 정신적으로 실내에서 조용히 싸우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부터, 내년부터 이제 어떻게 되냐면은 봄이 오잖아요. 봄이 이렇게 오거든요.
봄이 오면 지금 이 질문하신 분 같은 경우는 이제 뭔가 성과가 안정적으로 잘 나올 거예요. 오래 고생을 하셨으니까 잘 나오는데 경우에 따라서 본인이 아무리 잘하고 그래도 시장 상황이 안 좋다 그러면은 본인은 어떻게 해요? 이거를 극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쵸? 근데 만약에 내가 열심히 잘하고 내가 성과를 잘 냈는데 갑자기 아, 우리 회사에서는 이 사업을 안 할 거야 라고 딱 하게 되면은 나는 완전히 약간 좀 낙동강 오리알이 되는 게 되겠죠. 그래서 제가 조언을 드리는 부분은 뭐냐면 어차피 지금 운의 흐름에서는 이분은 해외랑 연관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혹시라도 지금 하고 계시는 업무에 연관되어 있는 회사의 본사 쪽에 관련된 일이나 혹은 그런 분야의 다른 회사 쪽에 관련된 일을 지금부터 잘 준비를 하신다 그러면은 오히려 본인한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앞으로 마흔여덟까지 계속 지탱이 됩니다. 그래서 지금 본인의 나이는 서른여덟 세니까 최소한 앞으로 직장 생활을 하는 타이밍을 딱 보면은 오십팔 세까지 근무를 하시는 거거든요. 그러면 앞으로 지금 살아가시거나 회사 생활을 해야 되는 게 최소 이십 년이에요. 그러면은 지금 상황에 너무 회사의 영향에 너무 나를 좌지우지하게 만들지 마시고 본인이 스스로 거기에 맞춰서 준비를 한다 그러면은 아마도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고요. 본인 성향 자체는 기본적으로 사람들 앞에서 앞서서 뭔가를 하고 이름을 날리는 성향을 갖고 있긴 하지만 태어난 달을 기준으로 봤을 때는 그게 그렇게 강하진 않아요. 그리고 지금 여러 가지 이름상에서 보면, 사주상에서 보면은 역시나 해외로 나가서 일할 수 있는 그 충이 있기 때문에 약간 집과 근거를 약간 좀 거리를 두고 가야 되는 그런 운의 흐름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개인적으로 따로 제가 상담을 할게요. 왜냐하면은 요거는 뭐 유튜브상으로 얘기해주긴 좀 애매한 부분이니까. 그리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부분들을 잘 염두에 두셔가지고 준비를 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이상으로 우리 서른여덟 세 남자분의 사주에 대한 부분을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고민과 많은 힘들어 하시는 많은 그 대한민국의 그 직장인 분들 그리고 그 사장님들, 이제 운의 흐름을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내가 어쩔 수 없는 운의 흐름에 대해서 내 사주를 갖고 뭔가를 보신다는 거는 굉장히 위험합니다. 그래서 그렇게 보지 마시고요. 지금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만세력으로 본인 그 사주를 딱 찍어 놓고 보면 지금 내가 봄인지 여름인지 가을인지 겨울인지를 보고 거기에 맞춰서 잘 파도를 잘 타는 그런 것으로 슬기롭게 잘 극복하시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꼭 염두에 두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유명인의 사주가 궁금하시면 댓글 달아주시고요. 혹시 또 상담이 필요하시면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